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백범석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이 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에 이런 설날 이벤트가 추가가 되면서 이제는 광고를 보면은 모든 것들이 이런 엿, 돈, 보석, 하트, 그리고 고스트 X들의 확률도 두 배로 올라간다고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에스에스 도안을 잡아버렸기 때문에 나머지 고스트X 네비로스 그리고 고스트X 인큐버스를 광고를 왕창 보면서 확률을 계속 올려가지고 너무나도 쉽게 잡아보도록 할 거고요. 그럼 바로 포획하기 뿅 해주시고 연 먹고 바로 잡아보도록 할게요.
어떤 귀신이든
일단 시작은 마리오네트 퀸. 소리만 들어도 알 수 있죠? 뿅! 처음에는 일단 무난하게 잡아주시고 여기서 바로 광고 봐줍니다. 광고 볼 수 있는 건 다 봐요. 그래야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. 이렇게 안 하면은 진짜 안 나와요. 이렇게 해야 나올까 말까. 고스트 X들. 광고 꺼주시고 가라 물부적! 오랜만에 잡는 마리오네트 퀸 바로 잡아주시고, 자, 엄마가 준 부적 가면서 광고 또 봐. 광고 광고. 그렇지. 광고를 계속 볼 수 있는 건 무조건 다 봐요. 자, 어떤 유물이? 심플한 밴드 사름기 전용 아이템.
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뭐 유물은 별로 안 좋은 거 좋네요. 어쨌든 광고를 봤으니까 확률이 좀 더 올라갔겠죠? 그럼 이어서 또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한 번 더 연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
사람에게도 보이게 돼 있어.
취생인가? 오, 취생! 오, 오랜만에 본다. 아, 네비로스 빨리 먹어야 되는데. 네비로스 뜨긴 뜰까? 자, 취생도 이제 엄마가 준 부적으로 광고 봐주시고 두 배 이벤트 적극 활용. 엄마가 준 부적 부적. 취생 그냥 잡죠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상큼한 사과 두옥신 전용 아이템 나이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C등급이지만 자, 그럼 한 번 더 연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 오? 이 웃음소리는? 와, 또 또 또 두옥신이야. 아니, 네비로스 달라니까 또 두옥신이야. 자, 광고 보고. 자, 가라 물부적 가라. 두옥신 또 잡아주시면서 엄마가 잡으면 부적 슈 바로 잡아줍니다. 오, 캐러멜 코팅 도너츠 그슨세 전용.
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그럼 한 번 더 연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 오, 진명 뿅! 웃음소리부터 약간 특이했어. 자, 진명. 오, S등급 진명 나왔으니까 바로 다음에는 고스트 X가 나오지 않을까? 자, 광고 또 봐. 광고 봐주시고 확률을 다시 올라! 올려줍니다. S등급 확률도 약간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, 기존에. 자, 엄마가 준 부적 가라! 부적! 자, 과연 S의 진명은 어떤 유물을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.
오렌지 쿠키 양갱이.
어떤 귀신이든 엿을
별로죠? 자, 그럼 한 번 더 연 먹고 아이, 또다시 진명이야. 아, 진명 겁나 잘 나오는데? 오, 하루만에 S 진명 두 개? 아니, 고스트X 빨리 안 나오니? 자, 한 번 더 엄마가 좀 슈 부적. 미니 가스총 별로죠? 그럼 한 번 더 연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 어? 이 소리는? 인큐버스 나이스! 오! 물음표 등급 봐봐요 위에. 자, 물부적 가라 물부적! 자, 엄마가 좀 부적으로 드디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안 나왔어. 슈. 근데 고스트 X가 떠야 되는데?
응, 아니야.
아, 그냥 A등급 인큐버스가 떴네요. <laughs> 자, 그럼 한 번 더 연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
어떤 귀신이 어떤 귀신이든 여
이 무슨, 우와, 또! 또 두억신이야! <laughs> 두억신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아니, 두억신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다시 한번 부적! 와, 너무 많이 나와서 지친다 진짜 두억신이. 크림베리 쿠키 한 번 더 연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 어? 또 인큐버스인가? 좋아서 또 나왔다! S 물음표 등급. 자, 광고 봐주시고 이번엔 제발 고스트X 나와라. 제발 제발 하나님 부탁합니다 진짜 제발. 광고 끄고 가라 물보작! 인큐버스 잡자. 엄마가 좀 부적 부적 슈. 제발 이번엔 고스트X 제발. 오, S등급 인큐버스 인큐버스 X라고 써있네요. 오호. 그러면서 핑크 마법 물약 백이기 전용 아이템 나이스. 드디어 고스트X 인큐버스 획득. 와, 진짜 이거 얻느니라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그럼 바로 이어서 네비로스도 잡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한 번 더 연 먹어주시고.
드디어 마지막만 남았어.
누구야? 오!
가만히 있지 않겠다.
오! 와, 구미호 이런 소리 처음 들어봐. 와, 여러분들 이 소리 들어보셨나요?
가만히 있지 않겠다.
뭐야, 나, 나 이거 처음 보는 새로운 이 물음표 귀신인 줄 알았어. 아직 섭외 안 된. 나 맨날 아우 맨날 이 소리만 듣다가 와, 저런 소리도 있었네. 약간 이 귀신들 소리가 몇 가지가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. 깜짝 놀랐네. 설마 귀신 또 추가된 거 있나? 바로 가라 물부작! 물부작하고 바로 이어서 자, 엄마가 좀 부적도 광고 봐주시고. 와, 요런 처음 듣는 구미호도 잡아보네요. 부적.
차라리 죽음을 택할 것이다.
나이스!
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다.
해적 선장 모자. 아, 이거 똥이야. 자, 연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
어떤 귀신이든 여 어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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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억신이 아, 무서워. 부적 바꿔, 부적 바꿔. 어, 두억신이 와, 소리가 무섭다. 소리가 광광광구. 다시 한번 물부적 가라. 두억신이 바로 잡아주시고, 자, 이것도 엄마가 준 부적으로 S 두억신이 좋은 유물 주세요. 제발 좋은 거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
오, 좋아. S 두억신 잡으니까 S 달콤한 허니도너츠 호문클러스 전용. 와, 말하니까 말하는 대로 좋은 거 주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
자, 한 번 더 먹어주시고.
나랑 같이 갈래.
나랑 같이 갈래. 한 번 더 인큐버스. 좋아. 자, 네비로스는 안 나왔지만 인큐버스 한 번 더. 자, 이 레벨 찍어봅시다 여러분. 자, 가라 물부적. 물부적, 물부적. 그렇지. 자, 엄마가 좀 부적. 슈. 비밀이 적힌 족지.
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.
아, 별로야. 하지만 인큐버스 X 한 마리 더 얻어버렸네요. 이러면 이 레벨 찍을 수 있겠죠? 과연 어느 정도 공격력이 올라가는지도 보도록 하죠 이따가. 자, 한 번 더 이어 먹어주시고 사운드 플레이.
들어오라니까.
어서 풍선 안으로 들어오라고. 네비로스 드디어 나타났다. 와, 네비로스 드디어. 제발 고스트 X 버전 나와라 제발 한 번만에. 오랜만에 듣는 이 노랫소리 진짜 여러분들 공감하시죠 진짜. 와, 고스트 X 되고 나서부터 왜 이렇게 안 나와. 옛날엔 겁나 잘 나왔어 진짜. 하루에도 막 다섯 마리씩 잡았는데. <laughs> 좋아. 자, 바로 물보자 가자. 네비로스 도와줘 빨리빨리 빨리. 아니야 지금 이거 맞아, 흑부적 흑부적으로 잡아. 지금 지금 광고보다 튕길 것 같아가지고 흑부적으로 잡을게요 일단. 잡아주시고 튕, 어, 맞아. 엄마가 좀 부족. 슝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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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위대하신 도마테 불가능은 없.
오, 좋았어. S 네비로스 X. 와, 네비로스 X도 정말 겨우 얻었네요. 너무 좋아 진짜. 드디어 네비로스 X까지. 여러분들 광고 많이 보십시오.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. 와, 진짜 저 고스트 X들 잡느니라 오늘 어제 죽는 줄 알았어요. 너무 안 나와 진짜로. 여러분들 공감하시면 아래 댓글에다가 범석님 고스트 X 진짜 안 나와요 라던가, 아니면 고스트 X 나는 엄청 쉽게 나왔는데 라던가, 그런 식으로 댓글로 추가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안 나왔다는 거, 확률이 똥이었어. 자, 그럼 바로 도감에서 고스트 X 인큐버스 먼저 보도록 하죠. 공격력 일 레벨인데 이백팔십오. 공격력 같은 경우는 준수합니다. S등급 치고는. 그러면서 여기서 한 번 더 레벨업을 하면은 기하급수적으로 공격력이 올라간다고 하거든요. 그러면 한 삼백, 아무리 못해도 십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레벨업 해보도록 할게요. 뿅! 오, 딱 맞췄어. 정답 삼백십. 와, 순식간에 거의 삼십 이상 올라버리죠? 역시 고스트 X라서 그런지 공격력이 쫙쫙 오릅니다. 레벨업 할 때마다. 그러면 스킬 공격력 이천팔백오십. 와, 스킬 공격력도 거의 S등급 저리 가라요. 다른 S등급. 와, 그럼 지금 생긴 거 보면은 너무 살벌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? 너무 살벌한데? 지금 기존의 레벨 칠짜리 그냥 인큐버스랑 비교해보시면은 공격력이 거의 쌤쌤이에요. 쌤쌤 비슷해요. 어떻게 칠 레벨짜리 그냥 인큐버스랑 공격력이 거의 비슷하죠? 오, 그래서 바로 고스트X 네비로스 보도록 하죠. 뿅. 공격력이 대박이에요. 일 레벨인데도 불구하고 이백구십. 와, S등급 중에서도 좀 높은 축에 속하죠. 이 정도면은. 와, 이백구십. 게다가 스킬 공격력 이천오백. 무난무난합니다. 이것도 일 레벨만 up하면은 거의 뭐 공격력 한 삼백삼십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고스트 X들 얻느라 진짜 죽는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고스트X 쉽게 얻으셨나요? 저는 너무 힘들게 얻어가지고 거의 뭐 이거 고스트X 다 모으느라 열 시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됐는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. 아래 댓글에다가 추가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는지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까지 뿅!